찍어라. 아니, 찍어야 된다.
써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찍어야지.
여기 바꿔서
장난이야? 엄청 맛있어. 한 번씩 시식해보실래요?
사람은 안 나오게 찍어라, 너.
맛있어.
편집, 네가 편집해.
이거 하나 먹어봐.
어,
요거.
요것도 한 근에 10,000원, 키로가 20,000원.
와, 비싸다.
낙지젓. 뭘로 한 통에 20,000원, 두 분반.
이건 뭐예요?
오징어는 얘가 좋은 거, 국내산. 요지를 이제 바꿔서 여기다 버리시고 다른 요지를 쓰시고.
언니,
버리고, 예, 버리고.
오징어에?
예, 오징어.
알아. 이것 좀 주세요.
20,000원어치 드릴까? 졸라나?
10,000원어치만 줘봐.
10,000원어치? 요거 드릴게. 500g 채워드릴게.
건어물은 어느 쪽에 있나요?
예, 직진해 좌회전. 예, 어서 오세요.
직진의 좌회전.
예. 뭐 사러 오셨었냐? 뭐 사러 오셨어? 아가미? 안 무친 거? 무친 거?
낙교가 뭐야?
낙교 몰라요? 해 먹을 때 같이 먹는 건데.
너무 크잖아? 이렇게 많이.
이거를 용기에 담아놓고 두고두고 먹는 거죠.
어떻게.
너무 많나?
너무 많지. 너무 크지. 이렇게 다니다 보면 작은 거 있겠지.
이게 작은 게 있나?
잘 보고.
이게 작은 건가? 이거는 뭐 적혀 있잖아요. 모르겠는데.
이거는 우엉. 이거 뜯어줬잖아. 아니, 이거.
여기 나가 있어. 어떻게 이거 갖고 있어. 15마리 33,000원이래. 근데 전복이 하나 더.
얌전한 사람 그래야 된디. 여기서만 미친 것은 또 그 사람한테 벌주가 때가 있어. 그거 잘라 아줌마.
아, 여기구나. 여기 해수고 있어? 이 집에서 안 찍은 아, 아니.
뭘 드릴까? 뭐가 필요하세요?
여기서 제일 맛있는 게 어느 거야?
제일 맛있는 거 낙지젓은 잘 나가요. 낙지.
낙지 아까 샀잖아.
낙지하고 창란젓 쌌자. 그리고 오징어 국내산.
어.
예, 어서 오세요.
또 오셨네?
또 오셨어. 국내산 오징어.
하루에 두 번씩 오고 막 그러는 게 어딨어요, 어머니?
그러게.
그리고 이제 명란젓이 맛있어.
아니야, 명란젓 있어.
국내산 오징어 젓이나 이것도 맛있는데. 예. 이거 안 짜고 맛있어.
아이고, 이게.
됐어, 됐어.
맛있다니까. 어르신들 좋아해.
한 번 쓴 건 또 쓰면 안 되죠, 어머니?
이거 좀 주세요.
이게 2만 원.
에이.
12,000원.
아니, 10,000원어치만 줘. 아까도 샀는데, 지금.
10,000원어치?
아까 두 개 샀어, 여기서.
알아요. 여기다 만 원.
아, 이걸로 줘.
왜?
이거 아까 아줌마 이거 하고 이거 샀잖아.
맞아. 여기 그것도 이 통에다 내가 드렸는데.
응.
이게 뭔데요, 어머니?
씨앗젓이라고 오징어 낙지 다져서 청어알 들어갔어.
어, 10,000원.
맛있어.
아, 알만 들어간 거예요?
청어 알들하고 낙지 오징어 다진 거.
알이 봐. 어. 아직 저기 이게 톡톡 튀네.
많이 들었어요. 네,
어. 아버지가 좋아하는 것만 사놓으라고. 자, 10,000원.
큰일 났네, 오늘. 돈만 있어서 아버지한테 혼나.
금방 해드릴게요.
네.
이거는 생물인데 26,000원, 2만 원 드릴게요. 한 마리에. 2만 원, 17,000원, 15,000원, 16,000원.
아버지도 줄게.
있잖아요. 큰 거요.
15물 뭐야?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좀 놓으시고요.
승인아 이거 줘. 방석.
아니, 됐어요. 얘를 갖다 이렇게 찍으신 다음에요. 밥이랑 좀 싸서 이렇게 해서 드세요. 밥 싸서.
이거 커.
일부러 이렇게 넓게 썰었어요. 어머니 일로 오세요.
어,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해서 드세요. 무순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넣고.
아씨.